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 김영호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숏게임의 생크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생크를 방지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요. 왜 사람들이 생크를 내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숏게임에서 생크가 나는 분들은요, 일단은 요걸 먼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보통 숏게임 할 때 이런 식으로 쓰죠. 보통 왼쪽에다가 체중을 많이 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일반적으로 웨지 풀 shot을 할 때 보통 발을 이런 식으로 벌리고 약간 오픈을 시키라고 그러죠. 또 오픈을 시킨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를 들어갑니다. 이 임팩트에서 이 오른발이 이렇게 갖다 놓은 요 상태가 바로 숏게임의 어떻게 보면은 기본 어드레스, 기본 자세가 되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그 임팩트 자세에서 요 왼발을 딱 버텨놓은 상태에서 볼을 치는 것이 숏게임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근데 보통 보면은 숏게임에 생크가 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요, 이 발이 많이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기도 모르게 뒤에서 보면 이런 식이죠. 이렇게 자꾸 왼발이 움직이다 보니까 생크가 많이 나고, 또 한 가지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어드레스 할 때 이 허벅지, 이 오른쪽 허벅지가 예를 들어서 제가 들고 있는 이 양손을 가려버립니다. 이 백스윙 할 때. 그러다 보니까 그대로 못 빠지고 자꾸 이렇게 빠져서 내가 요 허벅지를 피해서 들어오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밖에서 들어오죠. 그래서 생크가 되게 많이 나는데요. 그 두 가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요 생크를 나지 않게 하는지, 그리고 왜 생크가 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겁니다. 보통 생크가 나시는 분들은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자꾸 요 양쪽 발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오버해서 좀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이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렇게. 아니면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생크가 나는 거죠. 또 하나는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이렇게 서 있는데 요 허벅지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런 식으로 못 빠져나가죠? 이렇게요. 일로 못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일로 나가야 됩니다. 일로 나갔다가 일로 못 들어오니까 또 걸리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엉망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제대로 그러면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 느낌을 좀 아시면 되는데요. 그 느낌이라는 건 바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쪽이 임팩트가 돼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볼을 맞고 나서도 웬만큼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느낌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오른발을 뒤로 빼서요. 오른발을 뒤로 빼서 왼발로만 서 있으면 절대로 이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죠. 그래서 오른발을 뒤로 뺀 상태에서 왼발로만 이런 식으로 하는 스윙을 연습을 하시면요, 생크가 거의 안 납니다. 생크는커녕 뒷땅도 거의 안 납니다. 이렇게 치면. 그래서 이렇게 치신 다음에 뭘 하느냐, 이렇게 친 다음에 느낌을, 아, 내가 왼발로 이렇게 버티고 서 있구나 라는 상태에서 그냥 오른발은 가만히 이렇게 갔다 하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발을 움직이지 않고 하체를 거의 이런 식으로 버텨놓고 shot을 하게 되면 생크가 거의 안 나죠. 네, 그래서 약간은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데 말이죠. 쉽게 얘기해서 어프로치 숏게임을 할 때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더라도 6대 왼발이 6이고 오른쪽이 4의 비율로 놔라. 어떤 데는 7의 비율과 3의 비율로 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심지어 5대 5로 놔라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만약에 생크가 난다거나 스윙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생각이지만 거의 9대1, 10대 0, 9대 1이나 10대 0으로 놔도 됩니다. 그냥 이쪽에 강하게만 버티고 있으면요, 이 왼쪽에 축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볼이 이렇게 그 상태로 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왼발을 뒤로 빼고, 생크가 자주 나거나 아니면 뒷땅이 자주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왼발을 뒤로 빼고 요 어떠한 느낌, 요러한 느낌을 잘 가지고서 연습을 해 보신다면 뒷땅도 잘 안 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물론 생크도 자동적으로 없어지리라 생각합니다. 또 왼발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 왼발을 잘 지탱하셔서 숏게임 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